안녕하세요, 매직핸디입니다. 성향적으로 보면 말과 행동이 침착하고 사소한 일을 하더라도 허투루 하는 법이 없으며 굉장히 착실한 분입니다. 연간의 경금과 월간의 을목은 을경합금이 되며 일지의 축토와 시지의 미토는 축미상충이 됩니다. 전체적인 오행의 흐름을 살펴보면 금이 강하기 때문에 수를 보완해야 발복이 될 수 있습니다. 쉽게 풀어서 이야기를 하면 부모로부터 일찍 독립하여 생활을 했기 때문에 자립심과 생활력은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스스로에 대한 보호 본능이 강하기 때문에 조금만 마음에 들지 않으면 아예 관계를 끊어버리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단편적으로 흐를 수 있으니 좀 더 융통성 있게 생활을 해야 합니다. 2020년 운세는 직업을 바꾸거나 애정적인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미혼자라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으며 기혼자라면 자녀와 연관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력 1월은 시작은 있는데 끝이 없는 형상입니다. 남의 말을 믿고 투자를 하면 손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음력 2월은 원거리 출행은 불리하기 때문에 타향이나 외국에 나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음력 3월은 가정에 축하할 일이 생길 수 있으며 귀인의 도움으로 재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음력 4월은 직업의 변화가 생길 수 있으며 구직자라면 좋은 직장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음력 5월은 비오는 날에 연잎우산을 쓴 형상입니다. 재치있게 대처하면 위기를 피할 수 있습니다. 음력 6월은 후배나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구설수가 생길 수 있으니 언행을 삼가해야 합니다. 음력 7월은 안되는 것을 억지로 하려다가 문제를 더 키울 수 있으니 이를 해결하려면 과감한 결단이 필요합니다.